자, 다시 내려가도록 해야죠. 한 바퀴 돌아야죠. 야, 근데 이 시간에도 차들이 꽤 있네. 네. 아, 사람들 많다, 생각보다. 약간 오후 시간이라 좀 빠질 줄 알았는데 느리게 가야겠네요. 차들이 많아갖고. 여기도 신호가 생겼네. 난 내려갈 거야. 그러니까 차가 없어야지 참 좋은 코스예요. 이 차가 밀리면 결코 좋은 코스가 아니죠. 굉장히 피곤한 코스죠. 아, 시원하구만. 근데 사지 마. 나 이쪽으로 내려갈 거야. 바람을 맞으면서 천천히. 라이더핑님은 광림수목원을 참 좋아하는데 저는 그나마 가까운 그 수목원 느낌이 이 남한산성이죠. <laughs> 이번에 라이더핑님이 라이를 버리고 배신을 때리셨지만, 아니, 배신이라고 하기엔 좀 그렇고, 어쨌든 기변을 하셔가지고 축하를 드립니다. 그런데 조심해야겠죠? 무서우니까. CBR 500 R로 귀변하신 것 같던데 축하드려요. 부럽습니다. 방수생각. 은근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여기. 그 라이브 노래 불러주고 막 그래요. 멋있다, 여기. 뭐야, 카페가 안쪽에 있네. 나무 냄새라고 해야 되나? 풀 냄새라고 해야 되나? 뭔가 향이 나요.
바이크 뒤에 한 분이 또 바이크 타시는 분이 따라오셨네요. 잘 따라와 주세요. 예, 따라오고 계시네요. 기종은 뭐지? 이거는 나무 불냄새다. 여기서 구워주는 건가? 시장. 다음에 여기는 구경 한번 해보자. 가자. 인사했는데 안 받아주신 것 같죠? 히히. 그럴 수 있어. 이제 거저진 다 내려왔어요. 강남에서 오셨나? 일단 저는 양보. 여기서 우회 좀 빠져야죠. 여기서 이제 잠깐 달릴 수 있는 길이 나오긴 하죠. 논클러치. 요렇게 보이나요? Down, down. Up, up, up. 오케이, 여기까지. 저번에 이어서 논클러치를 한 번 더 보여드렸습니다. 같이 가요! 저기요! 오토바이도 125cc인가요? 제가 오토바이는 잘 몰라서. 내가 따라갈 정도의 오토바이 속도인가 봐요. 어느새고요. 저분도 그냥 한 바퀴 돌고 들어가려고 온 거 아닐까요? 아, 좋다, 좋다.
인사해 주셨어요. 무슨 냄새인가? 다시 다운. 넌 클러치 다운. 여기도 셀프 세차. 짧게 짧게 달려도 재밌어요. 항상 되새기는 게 또 있어요. 이 안전거리. 차보다 더 멀리 떨어져야 된다는 거. 여긴 좀 애매했어요. 그래도 붙여주는 거. 일기예보 한 번 더 확인하고 좀 더 돌다 갈까? 이 바이크가 너무 재밌어요. 하하하. 하하. 좋다 좋다 좋다. 브레이크 감속 감속 감속. 너무 재밌고요 재밌고요 꾸요 꾸요. 아, 진짜 타보셔야 되는데 바이크를 좀. 바이크를 대부분의 사람들이 옆에 주변 사람들의 얘기만 듣고 위험하다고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물론 사실 위험하긴 하죠. 근데 약간 주의를 하고 자제하면서 타면 뭐 다 죽는 건 아니니까. 대부분 말리시는 분들 보면은 너 오토바이 타면 죽는다 그렇게 얘기하시니까 이 자세를 낮춰야지 그 상체에 힘이 덜 들어가려나요? 이 머리 무게 때문에 그런 것 같기도 해. 진짜 진짜 너무 무거워 내 머리.
키가 175인데 엑스라지예요. 키랑은 상관없겠죠? 조금 아쉬워서 근처에 사는 친구 집 앞에서 보고 오기. 아니, 끊길 수도 있으니까 미리 인사를 해야겠다. 다음에 또 봬요. 안녕. 예? 아, 갔다가 내려오는 길이라 그런가? 뭐, 연비가 40km가 나왔어? 실화입니까? 1800km 탔고 41km 탔는데 연비가 40이야. 40.3. 산 올라갔다 와서 그런가 보다. 내리막은 특히나 조심해야죠. 쥐약이라 조금 타보니까 그런 것 같아. 수록이 어딨지? 우리 내 친구 어딨지? 씨발 브라더 어딨지?
강진 친구인데 전라남도 강진 중학교 동창이죠. 근데 언제 봐도 반가워요. 자주 봐도 반갑고 자주 안 봐도 반갑고.